안녕하세요. 아트딜리버리 아트앤아트박스 관계의 모양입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또 어떻게 관계 맺고 있는지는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 아트딜리버리에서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관계의 모양을 발견하고 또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아트앤아트 관계의 모양은 두 명이 함께 짝을 이뤄 움직임을 주고받으며 만드는 이 인 프로그램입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니 꼭 짝꿍을 찾아 함께 해주세요. 그럼 이 박스 안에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재료소개: 굵은 등나무, 얇은 등나무, 고무줄, 마스킹 테이프, 색실 네 개, 가위, 물감, 스폰지붓 두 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준비해 주실 것들은 각자의 이야기를 담은 오브제, 물통, 대야, 수건, 바닥 깔개용 종이, 팔레트용 접시 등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등나무는 이대로 물에 오 분 동안 담가주세요. 이 밑작업이 작업을 할 때 등나무를 구부리거나 모양을 잡기 좋게 만들어줍니다. 오 분 뒤에 꺼내서 수건이나 걸레로 물기를 잘 제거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실뜨기 대화. 본격적인 작업에 앞서 소통의 움직임을 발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먼저 재료 중 분홍색 고무줄을 찾아 양 끝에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혹시 실뜨기 해보셨나요? 실뜨기는 실의 양 끝을 메어서 손에 건 다음 양 손가락에 얼기설기 얽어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는 놀이인데요. 이렇게 혼자서도 할 수도 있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할 수도 있죠. 오늘은 이 실뜨기를 변형해서 서로의 움직임에 집중하는 실뜨기 대화를 해볼 거예요. 보통의 실뜨기는 실의 모양 변화에 집중하지만 오늘 우리는 손과 마음이 가는 대로 만들어낸 새로운 모양을 탐구해 볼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의 마음과 상대의 움직임이 자아내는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우리의 실뜨기는 말 없는 대화와도 같아요. 상대가 줄을 통해 어떤 말을 건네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관찰해 주세요. 먼저 한 사람이 줄을 손목에 걸고 실뜨기 시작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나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에게 손을 내밀게 되죠. 처음 시작할 때는 익숙한 방식으로 몇 번 주고받아 볼까요? 우리가 쓰는 이 실은 고무줄이라 탄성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자유롭게 내 손을 움직일 수 있죠. 또 탄성이 만들어내는 진동으로 인해 상대방의 움직임을 잘 느낄 수 있어요. 우리의 실뜨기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거예요.
상대가 움직일 때 미동 없이 가만히 있을 수도 있지만 줄을 타고 전달되는 의도에 반응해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주고받는 움직임에 좀 익숙해졌다면 이제 자기 차례가 아닌 사람은 눈을 감아볼게요. 이렇게 실을 가져가는 사람이 눈을 뜨고 움직이고 상대방은 눈을 감고 있는 거예요. 눈을 감으면 손끝으로 전달되는 감각을 더 선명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의 차례인 사람은 짝꿍이 눈을 감은 사이 자유롭게 실을 움직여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방이 깜짝 놀랄 만한 모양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실을 완전히 내 손으로 가져올 수도 있고 꼬거나 풀면서 상대와 함께 실 안에 머무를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고 싶나요? 자신의 움직임이 끝났다면 끝났다고 말을 하거나 움직임을 완전히 멈춤으로써 상대에게 끝난 신호를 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눈을 감고 상대의 움직임을 느껴볼게요. 눈을 감고 있으면 눈을 뜨고 있을 때보다 실의 움직임이 좀 더 잘 느껴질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실이 당겨질 때 손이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나요? 아니면 조금 버티고 있게 되나요? 실 끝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건네는지를 느껴보세요. 이렇게 열 번을 주고받아 봅니다. 마치 말을 걸고 응답하며 이어지는 대화처럼요. 실을 주고받는 움직임에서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관계의 모양을 발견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어땠나요? 이 실뜨기 대화를 하면서 나에 대해 새롭게 발견한 특징이 있나요? 나는 실을 꼬아보는 사람인가요? 혹은 꼬아져 있는 것을 풀려고 노력하는 사람인가요? 서로의 손이 움직이면서 가장 가까워졌던 거리와 가장 멀었던 거리는 언제였나요? 줄이 끊어질 듯 당겨지는 때도 있었나요? 그때 나와 타인 사이에서 느껴지는 느낌과 감정은 어떤 것이었나요? 줄이 끊어질까 봐 무서웠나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줄이 끊어지지 않게 조절하고 있었나요? 실뜨기 대화 중 느꼈던 다양한 생각들을 짝꿍과 함께 나눠보세요. 내 손의 움직임과 줄을 통해 전달되는 짝꿍의 움직임을 의식하면서 더 다양한 방식으로 손의 대화를 진행해보세요. 나의 움직임, 나의 모양 만들기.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작업을 시작해볼게요. 상자 안에 이렇게 두 종류의 등나무가 들어있었지요. 굵은 등나무와 얇은 등나무예요. 이 등나무를 물에 담가두었다가 잘 닦은 상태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위, 고무줄, 마스킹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책상을 가운데에 두고 서로 마주보고 앉아주세요.
처음에는 이 굵은 등나무로 시작할 거예요. 먼저 한 줄의 굵은 등나무를 잘라 두 줄로 재단해 줄 건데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자신의 신체의 길이 일부, 예를 들어 한쪽 팔 길이만큼 잘라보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남겨진 선을 가집니다. 그럼 이렇게 두 줄이 되었어요. 각각 하나씩 나눠 가집니다. 이제 이 굵은 등나무로는 나의 움직임을 형상화한 모양을 만들 거예요. 실뜨기를 통해 새롭게 발견한 나의 움직임이나 특징이 있었나요? 실뜨기에서의 움직임을 떠올리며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등나무를 가지고 놀아보세요. 이리저리 돌려보면서 구부려보기도 하고 휘어보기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에 고무줄을 감아서 튼튼하게 고정시켜줄 수 있어요. 이 프로그램을 아이와 함께 한다면 두꺼운 등나무를 혼자서 고정시키기 어려우니 어른이 함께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나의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대화하는 움직임. 우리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이번에는 얇은 등나무를 사용해서 두 개의 모양을 서로 엮어볼 차례예요. 우리가 함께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관계를 만들어 나가듯 두 개의 모양을 연결해 볼게요. 서로의 움직임이 과연 어떤 관계의 모양을 만들게 될까요? 이번에도 번갈아가며 만들기를 진행해 볼 텐데요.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해보세요. 이번에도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얇은 등나무를 신체 일부분의 길이만큼을 잘라주세요. 여기서의 규칙은 굵은 등나무로 만든 자신의 모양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람의 주위를 맴돌 수도 있고, 교차할 수도 있고, 겹칠 수도 있어요. 구부려도 보고 휘어도 보면서 다양한 움직임을 상상하며 만들어 보세요. 두 나무가 교차하는 부분은 이렇게 고무줄을 이용해 고정시켜 줄게요. 고무줄로 묶기 어려운 부분은 마스킹 테이프로 감아서 고정시켜 줄 수 있어요. 한 사람이 끝나면 그 다음 차례의 사람이 또 자신의 신체 일부 길이만큼 잘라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나의 모양과 짝꿍의 모양을 연결하는 선을 계속 더해주세요. 주어진 재료를 모두 다 쓸 때까지 순서를 돌아도 좋고 중간에 원하는 모양이 만들어졌을 때 멈춰도 좋아요.
연결하는 움직임, 색칠하기. 이제는 서로 다른 둘의 모양이 하나로 연결된 이 틀에 우리의 색을 더해주면서 관계의 모양을 더 생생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물감과 스펀지 붓을 준비해주세요. 책상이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 신문지 등을 깔아주면 좋아요. 집에 있는 페트병이나 그릇 등을 재활용하면 물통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 물감을 덜어 쓸 수 있도록 팔레트도 준비해줍니다. 물감은 하양, 노랑, 빨강, 파랑, 검정 이렇게 다섯 가지를 보내드렸어요. 이 색을 활용하면 더 많은 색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색들을 섞어서 원하는 색을 만들어 칠해보세요. 내 자리에서 보이는 부분부터 칠해볼게요. 칠하다가 다른 색을 칠하고 싶어질 때는 스펀지 붓을 물에 깨끗하게 빨고 물기를 잘 제거한 뒤 다시 칠해주세요. 양방향에서 서로가 자연스럽게 돌리고 굴려가며 칠하다 보면 미처 칠하지 못한 부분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잘 보면서 빈 곳을 찾아 칠해주세요. 또 이렇게 칠하면서 모양을 회전시키다 보면 등나무를 엮을 때와는 다른 새로운 모양들을 발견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한쪽에서만 봤다면 이런 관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없었겠죠? 빈틈없이 칠해졌나요? 다 칠한 모양을 돌려가며 감상해보세요. 그리고 어느 쪽이 마음에 드는지 이야기도 나눠보세요. 서로의 움직임 엮기, 실, 비즈, 오브제. 이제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이 궤적, 관계의 모양 안에 우리의 이야기를 더 풍성하고 견고하게 엮어볼까요? 이번에 필요한 재료는 실과 가위, 그리고 여러 비즈들과 매달 수 있는 이야기가 담긴 오브제들이에요. 오브제는 집안에 간직하고 있던 주워온 돌이나 조개 껍데기, 망가진 장신구 등 이야기가 깃든 오브제라면 모두 좋습니다. 이번에 규칙은 우리의 궤적 겹쳐지는 곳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작품이 가벼워서 쉽게 움직이니까 한 사람이 실을 맬 동안 다른 사람은 작품을 잘 잡아주면 좋겠죠? 실이 우리의 움직임을 통과해서 다른 궤적에 엮어지고 또다시 다른 궤적을 묶어 둘이서 함께 만든 관계의 모양의 안팎을 교차하고 횡단해주세요. 우리 이야기가 담긴 오브제도 달아줄 거예요.
실을 적당히 잘라 가운데에 오브제를 매단 다음 양 끝을 등나무에 잘 묶어주세요. 사이사이 빈 곳에는 아트딜리버리가 보내드린 비즈를 활용해 우리의 이야기를 더 다채롭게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대화하며 티키타카를 하듯이 번갈아가며 실로 우리의 궤적을 잘 엮어줍니다. 보내드린 것 말고도 집에 있는 다양한 재료들을 활용해 꾸며보세요. 관계의 모양. 자, 둘이 함께 짝을 이뤄 관계의 모양을 만들어 본 시간 어떠셨나요? 내가 타인과 함께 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을 움직임으로 형상화해보고 내 마음대로만은 되지 않던 함께 주고받는 만들기를 통해 서로의 마주침이 만드는 우연한 궤적들을 포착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우리가 만든 관계의 모양의 작품 제목도 정해보세요. 그리고 집안 어딘가에 모빌처럼 매달아 설치해보세요. 작업을 할 때는 보지 못했던 움직임의 궤적이 바람에 흔들리며 또 다른 모양을 만들어낼 거예요. 말을 통한 대화가 아니라 움직이는 손을 통해 나눈 여러분의 관계의 모양은 어떤 모습일지 몹시 궁금합니다. 완성한 작품을 고정역 생활문화센터로 가지고 와주세요. 십일월에 포은 아트홀 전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에 참여하셔서 함께 반짝이는 관계의 우주를 만들어주세요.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아트딜리버리를 달아 올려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